이천십삼 년 데뷔한 대한민국의 칠 인조 idol 그룹이며 빌보드 일 위까지 석권하여 국내 외적으로 매우 큰 인기를 누리고 있으며 한국을 알리는 자랑스러운 그룹이라는 평가도 받고 있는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이란 이름은 방탄은 총알을 막아낸다는 뜻으로 십 대들이 살아가면서 겪는 힘든 일, 편견과 억압을 우리가 막아내겠다는 심오한 뜻을 담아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성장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방탄소년단은 데뷔 전부터 SNS 계정을 개설했고 십이 년도 연말부터 열심히 게시글을 올려왔습니다. 그 결과 데뷔 전 방탄소년단의 연관 검색어에는 방탄소년단 언제 데뷔해 짜증나 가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유월 십삼 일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삼 년은 이천십에서 이천십이 년도에 데뷔한 선배 idol들이 인기 절정을 구가하고 있을 때였고 방탄은 그들에 비하면 그렇다 할 큰 인기를 끌어내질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또 반응이 없었던 것은 아니어서 십삼 년 연말에서 십사 년 연초 주요 시상식에서 신인상을 휩쓸며 십삼 년도 데뷔조에서 준수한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또한 이천십삼 년도 방탄의 연간 앨범 판매량은 오만 팔천여 장이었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판매량은 아니었지만 신인 중에서는 일 위를 자랑하는 수치였습니다. 그리고 힙합 플러스 칼 군무인 센 컨셉이 제대로 먹혀들어서 십삼 년부터 이미 해외에서 괜찮다는 호평이 많았는데 실제로 방탄 이전에도 이런 컨셉의 idol들이 해외 반응이 좋은 편이었습니다. 강시혁은 방탄을 국내와 일본, 중국을 공략하는 그룹으로 키우겠다는 인터뷰를 데뷔 초에 한 적이 있었는데 실제로 반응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자 상남자 이후 중국과 일본에서 이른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연초 일본에서 홀 투어로 이만여 관객을 동원하는 데 성공하고 국내에서도 올림픽홀에서 성공적인 콘서트를 마무리 지은 뒤 세계관 화양연화와 타이틀곡 I Need You를 들고 컴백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데뷔 이 년 만에 음악 방송에서 일 위를 거머쥐며 성공한 idol 반열에 들게 됩니다. 쩔어라는 초대박 후속곡 또한 배출했는데요. I Need You는 국내 성적이 좋았다면 쩔어는 미국에서 반응을 얻는 데 성공한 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케이팝에 관심이 없던 일반 리액셔너들이 쩔어 뮤비를 리액션하는 등 반응이 상당히 좋았고 이때 미국 쪽 유입이 폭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쩔어는 방탄소년단의 첫 일억 뷰 뮤비가 됩니다. 이천십육 년 불타오르네, 피땀 눈물 등의 앨범을 토대로 인기 차트를 싹쓸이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국내에서 대상으로 인기를 증명받은 것처럼 미국에서도 빌보드 이백이십육 위라는 K-팝 신기록을 달성하면서 미국 팬덤을 인정받게 되어 다음해 이천십칠 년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 초청받아 탑 소셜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이천십칠 년 연초에 리팩 앨범 봄날, Not Today 두 곡으로 짧은 활동을 끝내고 고척돔에서 콘서트를 개최해서 이 일간 사만 명을 동원한 뒤 남미, 북미, 동남아 모두 일만여 석 규모의 아레나 투어를 돌았습니다. 오월에는 처음으로 빌보드에 초청되어 상을 수상했고 구월에는 dna를 들고 새 시리즈로 컴백하였습니다. 연간 판매량 또한 지오디 이후 최초로 단일 앨범 백만 장을 달성하는 데 성공시키며 음반 부분 일 인자를 제대로 굳히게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빌보드 퍼포머로 초청되어 빌보드 어워드에서 컴백 무대를 가졌고 음반은 특히 초동 백만 장이라는 쾌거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빌보드 이백 차트 일 위 달성으로 문재인 대통령님께 축전을 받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연초부터 빌보드 아마스를 뚫자 그래미만은 못 뚫을 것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그래미의 시상자로 초청받아 미국 삼 대 음악 시상식 도장 깨기에 성공하더니 한국 idol 최초인 건 당연하고 팝 가수들도 아무도 못한다는 스타디움 투어를 발표, 에스엔엘에서 호스트 엠마 스톤의 소개로 컴백 무대를 가졌으며 컴백 당시 멜론 사이트를 폭파시키며 하루간 약 네 시간 가까이의 오류를 일으켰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 방탄소년단은 선공개곡 Black Swan을 먼저 공개하였고 일월 이십팔일에 제임스 코든 쇼에서 Black Swan을 방탄소년단이 직접 공연했습니다. 팔월 이십일일은 방탄소년단의 디지털 싱글 노래인 dynamite를 공개하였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방탄소년단의 노래인 dynamite가 한국인 가수 중 최초로 빌보드 핫 백 차트 일 위에 올랐습니다. 시월 십삼일 방탄소년단이 참여한 savage Love의 리믹스 버전이 빌보드 핫 백 차트 일 위에 올랐습니다. 성공 요인 다섯 가지. 첫 번째, SNS. BTS를 향한 세계적인 관심은 온라인에서 여실히 나타납니다. 데뷔 초부터 SNS 활동을 활발하게 하며 국내뿐 아니라 해외 팬들과의 간격을 좁혀왔는데요. 미국의 경제 전문지 포브스에서는 BTS의 오백삼십구만여 건의 리트윗을 기록하며 한 달간 트위터에서 가장 많이 리트윗된 아티스트 일 위로 선정되었습니다. 두 번째, 꾸준한 연습과 열정. 하루에 열세 시간 이상씩 춤을 추며 연습을 하였습니다. BTS는 바쁜 일정 중에서도 계속적으로 연습을 끊이지 않고 하였습니다. 매번 발표하는 앨범마다 완성도가 항상 높은 상태고 인기의 정상을 달리고 있으면서도 나태해지지 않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세 번째, 스토리텔링 앨범. 분기마다 기계적으로 발표하는 앨범과는 달리 스토리텔링과 결합한 시리즈 앨범을 선보였습니다.
BTS는 데뷔 첫 해인 이천십삼 년부터 이듬해까지 학교 삼 부작을 발표, 십 대의 시선으로 그들이 처한 현실과 고민을 거침없이 표현했습니다. BTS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학교라는 울타리를 벗어나 청춘들의 사랑과 고민을 담은 화양연화 청춘 이 부작을 탄생시켰습니다. 또한 BTS 전원이 앨범 전반에 참여하였습니다. 네 번째, 구성원의 역량과 기획사의 역할. 멤버들은 보컬, 랩, 안무, 프로듀싱 등에 있어 뛰어난 역량을 지니고 있으며 배경에는 기획사의 인재 발굴, 육성이 핵심 역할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글로벌 트렌드를 선도해 나가고자 하는 기획사의 가치 추구 철학과 팬과 고객 중심의 경영 전략은 경쟁력 높은 콘텐츠 개발로 이어지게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표현력, 완성도 높은 뮤직비디오. BTS가 온라인에서 다양한 경로를 통해 팬들과 만나지만 가수이기에 역시 가장 기본이자 핵심이 되는 것은 대표곡의 뮤직비디오입니다. 이 뮤직비디오는 다른 일부 그룹 혹은 솔로 가수처럼 그들의 잘남을 가시하는 비주얼 수단으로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가사 및 앨범의 의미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장치로 만들어졌고, 이를 위해 뮤직비디오의 소품, 구도, 연출을 통해 수많은 메타포가 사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부자백과였습니다. 더 많은 부자가 되기 위한 정보를 얻고 싶다면 부자백과를 구독하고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